안녕하십니까, 라오깨알입니다. 여기는 그랜드 비엔티안 그랜드 비엔티안 호텔 예, 바로 옆에 있는 빵집입니다. 아, Korean Bread 엘지케이 베이커리 커피. 여기 사실은 한국 어, 사람들이 많이 오죠. 폰시누안 쪽에도 있고 위치도 나쁘지 않고 아침에 커피 먹으면 빵도 모닝빵, 모닝 크림빵도 하나 주고 예, 그렇습니다. 아, 뭐 한국 분이 하는 거니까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 약간 무슨 느낌이 드냐면, 아, 하여튼 모임의 장소, 만남의 장소 어, 정도로 예, 해석이 돼요. 예. 저희 집에 아침에 정진이 돼가지고 지금 집에 불 들어올 때까지 일단은 여기서 죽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오셔서 뭐 정보도 얻으시고 사람도 만나시고 하는 장소로 좋습니다. 감사합니다.